Oh my god, 조심.
깜짝아. 어, 깜짝아.
조심. 안 보이니까 잡아주세요.
네. 어. 엄마가 잡고 있어.
예, 하체, 하체나 몸을. 하나, 아빠가 해줄게. 괜찮아.
상처 조심.
응.
그 그냥 바닥에다 놔, 머리카락.
응, 응, 응.
우리 애기. <laughs>
왜, 현이? 많이 보던 거요?
현이 간지러워?
안 간지러워.
시원해?
응.
아, 너 얼굴 안 보인다고 아빠 손 치워한 거야?
네.
어, 어. 왜, 왜? 울지 마.
응, 괜찮아요.
군대 가는 기분이야, 현아? 아이고.
어우, 솜털이야, 솜털. 우리 현이 머리.
여기 엄청 들쑥들쑥.
응, 잠깐만. 고객님, 고객님, 우리 고객님.
울 수도 있으니까 앞, 앞에를 먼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참 얌전하시네요. 응.
오.
예. 바로 식세.
여기.
뭐, M자 닮았냐? 아빠 닮아서.
현아, 어이구, 귀염둥이. 여기, 여기 안 했다.
응,
여기.
어디?
지금 다 해서 일어난 거야?
아니, 너 돌, 뒤에 돌라고.
어. 현이 봐, 현이. 현아, 누구야? 우리 이쁜이 누구야? 음, 우리 애기는 머리 밀어도 이쁘네. 역시 소리가 싫어. 여기 덜했어.
응.
응?
뭐 이쪽 와.
<laughs> 귀여워. 아, 엄마 손 꽉 잡았어. 괜찮아? 허리 안 잡아줘도 되나?
응.
물이 안 가나?
빨리 끝내자.
어, 엄마 손 잡아. 응. 알지? 어, 잠깐, 떼, 떼.
응.
어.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여기 들린 거 알지?
예, 거기.
살살해, 여기 피부.
응.
아, 그 조금 남은 건 로, 머리 다 감고 해도 되겠다.
응. 응.
뒤에 해야 돼.
뒤에 눌렸어, 지금.
밑에서 위로 와야지.
응.
어, 조심. 현아. 현이야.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라. 현아. 아, 입에 넣지 말고.
뭐.
응. 오구오구. <laughs> 기분 좋아? 밑에서 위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밀려?
응, 응. 눌리지.
현아. 오구구, 오구구. 아, 슬슬.
응.
이거 뭐야, 현아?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우리 현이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 아, 손이 빨고 싶어? 안 돼요. 용용용. 어쩌죠? 안 하면 안 났다가 슝. 어, 조심. 가운데.
뭐.
어. 다 밀었어? 아니, 뒤에 어떡하지?
뒤에는 안 밀었어. 뒤에 놔둘까?
아니, 밀어야. 아이, 손. 현아, 그만해. 뒤에 뭐 안아서 해야 되나?
힘들어, 힘들어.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안아서.
그만, 알았어, 알았어. 끝! 이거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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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